안녕하세요. 세종식물원입니다. 오늘은 미니 정원 두 번째 이야기, 허니농원 작가님께서 만들어주신 드라이가든인데요. 이번 미니 정원의 주제는 건조한 곳에서도 아름다운 드라이가든입니다. 드라이가든은 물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기 위한 정원으로 가뭄에 강한 식물들로 식재를 합니다. 그렇기에 정원 관리가 굉장히 쉽습니다. 식물이 활착할 때까지만 물 관리를 해주고 그 이후로는 물에 대한 관리가 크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앞으로의 기후변화에도 최적화된 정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드라이가든을 처음 접해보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그동안의 정원들은 물이 많이 필요하기에 관리가 쉽지만은 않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드라이가든은 물을 거의 줄 필요가 없고 건조한 기후에 적응한 식물을 선택하여 만들 수 있는 정원입니다. 드라이가든은 잡초와의 경쟁에서 식물들이 자유롭고 토양이 수분을 유지하도록 하기 위하여 멀칭제를 사용하는데요. 멀칭제를 사용하는 이유는 건조한 바람과 직사광선으로부터 식물의 뿌리를 보호해주며 물이 쉽게 증발하지 않도록 가두는 효과가 있습니다. 열이나 추위를 막아주어 온도를 유지하는 효과를 볼 수 있고 여름철에 장마나 폭우에 흙이 쓸려가지 않도록 방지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잡초가 자라는 것을 원천적으로 차단을 해주기 때문에 멀칭제를 사용합니다. 허니농원 작가님께서 만들어주신 드라이가든 역시 세종식물원에 있는 식물만을 이용하여 미니 정원을 가꾸어 주셨습니다. 드라이가든은 기존에 관리해야 하는 것들을 줄여주니까 갈수록 더워지는 여름에 최적화된 정원이라는 것을 한 번 더 느끼게 됩니다. 세종식물원에 오시면 지금 전시된 미니 정원을 보실 수 있습니다.